안녕하세요. 치킨배당입니다. 오늘은 미국주식 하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을 다뤄보려고 합니다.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 만큼 어려운 질문이기도 한데요. 미국주식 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자냐 마스터카드냐, AT&T냐 Verizon이냐, 코카콜라냐 펩시냐, 이게 가장 고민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AT&T냐 Verizon이냐 이 질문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오늘 검토할 순서는요. 두 기업의 투자 수익률을 한번 비교를 해보고요. 두 번째로 재무제표를 비교하고, 세 번째로 검색량을 비교를 해서 최종적으로 어떤 기업이 좀 더 투자하기 좋은 기업인가 라는 결론을 좀 이끌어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투자 수익률부터 보겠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투자 수익률이란 매매 차익 플러스 배당금을 다 수령했을 때 그 수익률을 나타내고요. AT&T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 평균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입니다. verizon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로 나오네요. 일단 이 두 가지 이제 수익률을 이끌어냈는데 이 결과를 어떻게 얻었는지에 대해서 내가 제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이 앞에 있는 이 수익률을 이끌어낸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연도별로 특정 일자에 주식을 매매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예를 들면 이천십칠 년에 AT&T의 그 일월 이일자 종가 가격은 사십삼 달러입니다. 그러면 제가 이천십칠 년 일월 이일에 AT&T를 사십삼 달러에 구매해서 이천이십 년 오월 십오일에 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지금 이 가격입니다. 근데 여기에는 이제 배당 수익률도 있겠죠. 배당을 이렇게 한 삼 년 하고도 절반 정도를 받았을 때 수익률이 어떤지를 해서 수익률을 이끌어낸 겁니다. 이런 계산을 통해서 제가 AT&T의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요. 먼저 십칠 년 일월에 AT&T를 사십삼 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가격에 만약에 팔게 되면은 저는 이제 마이너스 십사 달러의 손해를 보게 되고요. 하지만 그 기간 동안 배당으로 벌어들인 수익은 칠 달러입니다. 그래서 종합 저는 칠 달러를 잃게 된 거죠. 그렇다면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이렇게 찍히는 거고요. 그리고 십칠 년 오월에는 뭐 삼십팔 점 오사 달러에 AT&T를 샀을 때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평균 수익률을 내면은 마이너스 구 퍼센트, 약간 손해죠. 약간 손해보는 그런 거래를 했다고 보면 되고요. verizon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. 십칠 년 일월 가격은 오십사 달러 정도인데요. 지금 가격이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주가 차익은 아주 조금, 배당 수익은 요 정도고, 그래서 수익률은 십육 퍼센트다. 이렇게 해서 결론을 낸 겁니다. 평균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고요. 결과적으로 T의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구 퍼센트, 버라이즌의 평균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빠져서 그런 거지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어떨지 모르는 거 아니야 라는 궁금증도 저도 생겨서 이것도 한번 살펴봤는데요. 코로나 전후로 수익률을 비교해 보았습니다. 먼저 코로, 방금 보여드린 거는 오월 주가 기준으로의 수익률을 나타낸 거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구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결과를 이끌어냈고요. 그 다음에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일월 주가 기준으로 수익률을 비교한 겁니다. 그래서 AT&T의 평균 수익률은 이십일 퍼센트고요. 버라이즌의 평-, 수익률 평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코로나 이전으로 봐도 이제 버라이즌의 수익률이 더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데이터를 보시면 버라이즌의 수익률이 대부분의 기간 동안 AT&T를 상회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 데이터도 잠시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거는 두 주식의 수익률 비교를 나타낸 건데요. 이제 기간별로 이 수익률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때 주식을 샀다면 이 보라색이 버라이즌이고요. 그래서 이때 주식을 샀다면 버라이즌의 수익률은 육백 퍼센트고요. 그 다음에 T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인 것을 나타냅니다. 이것도 기간별로 이제 달라지는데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보라색이 그 자꾸 T에 비해서 더 많은 수익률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건 계속 기간이 지나도 계속 비슷합니다. 계속해서 버라이즌이 T보다는 더 좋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계속해서 버라이즌이 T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이렇게 여러 기간을 살펴봤는데요. 이 여러 기간 동안 T가 버라이즌보다 배, 그 수익률이 더 좋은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대부분은 버라이즌이 확실히 더 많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수익률을 검토해 봤는데요. 수익률 검토한 결과는 아무래도 버라이즌이 훨씬 더 좀 우세하다, 이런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는 주가 상승한 수익, 그 차액과 그다음 배당금을 합친 수익률에서는 이제 버라이즌이 좀 더 낫지 않았나라는 결과를 얻었고요. 두 번째로 재무제표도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이제 매출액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. 매출액은 확실히 에이티앤티가 버라이즌에 비해서 더 큰 매출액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승률도 이 기울기가 더 가파른 걸로 봐서는 더 상승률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순이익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는데요. 파란 게 T입니다. 그리고 주황색이 버라이즌인데 이 순이익은 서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순이익률은 좀 다르죠. 순이익률은 버라이즌이 T보다 좀 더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여기가 지난 일 년 동안은 버라이즌이 T에 비해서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았습니다. 이익률이 높았던 거죠. 그리고 인당 얼마를 벌어들이느냐에 대한 지표인데요. 버라이즌이 T에 비해서 인당 매출액이 더 높습니다. 이건 그만큼 효율적으로 뭔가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라는 지표가 되겠네요. 그리고 이익잉여금입니다. 이거는 돈이 얼마나 남아서 쌓아두고 있느냐 뭐 이런 의미인데, 이익잉여금은 버라이즌이 좀 더 이제 상승세가 좀 더 두드러지고 있고 T를 좀 더 따라잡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만 보면 버라이즌이 좀 더 돈을 효율적으로 벌고 있다, 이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그러면 이 두 기업의 부채 수준도 한번 보겠는데요. 장기 부채입니다. 그래서 T가 이제 버라이즌에 비해서 장기 부채가 좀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버라이즌 같은 경우에는 장기 부채가 거의 뭐 변화가 없이 그대로 가는 중입니다. 그리고 단기 부채, 즉 일 년 이내에 갚아야 할 부채의 양인데요. T가 버라이즌에 비해서 부채의 양이 좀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자 비용입니다. 이거는 T가 버라이즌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이자 비용을 쓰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T가 좀 더 부채가 많으니까 이자 비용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배당 관련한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. 예상 배당 수익률인데요. 파란색이 에이티앤티고 주황색이 버라이즌인데 에이티앤티의 배당 수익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. 버라이즌에 비해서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 격차가 좀 더 많이 벌어졌는데요. 이건 이제 에이티앤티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더 많이 떨어지면서 배당 수익률은 좀 더 이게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리고 예상 배당 성장률을 나타내는데요. 이거는 뭐 거의 둘이 짠 것도 아니고 거의 똑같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. 배당 성향을 보겠습니다. T는 아무래도 좀 무리하게 배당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 백 선을 기준으로 내가 번 돈의 백 퍼센트 이상을 T가 최근에 이제 배당을 했습니다. 그리고 버라이즌은 상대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쪽에서 이제 맴돌고 있는데요. 확실히 T가 좀 더 무리해서 배당을 하고 있다. 그리고 버라이즌은 좀 더 안정적인 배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데이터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재무제표를 한번 검토해 본 결과는 버라이즌이 좀 더 돈을 효율적으로 벌고 있는 것 같고요. 하지만 배당률은 역시 에이티앤티가 좀 더 유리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로 구글 검색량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는데요. 구글 검색량은 인간의 숨겨진 욕망을 잘 대변하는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먼저 에이티앤티랑 버라이즌의 검색량 차이인데요. 글로벌 검색량입니다. 그래서 에이티앤티가 파란색인데 버라이즌이 빨간색이면 버라이즌이 좀 더 많은 검색량을 보이고 있습니다. 왠지는 모르겠는데요. 하여튼 버라이즌이 더 많아요. 그 다음에 주식 관련한 검색량인데요. 파란색이 AT&T 주식, 그리고 빨간색이 verizon 주식 검색량입니다. 어, 확실히 이제 파란색 AT&T 주식에 대한 검색량이 더 많은 걸 볼 수 있는데요. 네, 에이티앤티가 좀 더 높고 이유는 배당금인 것 같습니다. AT&T 배당금, verizon 배당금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확실히 AT&T 배당금을 검색해서 보는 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거는 이제 에이티앤티나 verizon 주, 주식에 대한 관심도를 나타내는데요. 일본은 거의 다 에이티앤티를 검색하고 있고요. 대한민국은 버라이즌보다 에이티앤티에 대한 검색량이 훨씬 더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미국은 이 두 가지 주식에 대해서 반반 정도로 검색을 하고 있고요. 대한민국이 유독 이제 에이티앤티를 좀 더 사랑하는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다른 지표로도 한번 보죠. 사람들이 이 두 가지 기업 중에서 어떤 매장을 더 많이 검색하고 있는지, 그리고 파이브지 관련해서 어떤 회사를 더 검색하는지도 보겠습니다. 먼저 AT&T verizon 파이브지 검색량 비교인데요. 파란색이 verizon 파이브지, 빨간색이 AT&T 파이브지입니다. 확실히 버라이즌에 대한 그 파이브지 검색량이 더 많은 걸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verizon wireless 파이브지, AT&T wireless 파이브지 비교를 했을 때 버라이즌이 좀 더 많은 검색량을, 아, 좀 더가 아니군요. 확실히 많은 검, 검색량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verizon 홈 파이브지, 홈 파이브지 이것도 비교를 했을 때 버라이즌이 확연히 높은 그런 검색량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연관 검색어에 떠서 저도 검색을 해본 건데요. verizon wireless near me, 내 근처에 있는 verizon 뭐 무선, 그리고 내 근처에 있는 AT&T 무선, 뭐 이런 검색량인 것 같은데 내 근처에서는 버라이즌을 확실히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그리고 verizon 매장, AT&T 매장 둘 중에 뭘 많이 검색하냐 라고 하시면은 최근에는 확실히 verizon 매장에 대한 검색량이 더 많습니다. 그리고 verizon for iPhone, AT&T for iPhone 이런 핸드폰 관련해서도 예전부터 지금까지 쭉 버라이즌에 대한 검색량이 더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검색량만으로 볼 때는 사람들이 verizon 관련한 검색을 더 많이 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검색량을 검토한 결과는 버라이즌이 더 우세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특히나 verizon 매장, verizon 파이브지 이런 검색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.
결과를 좀 정리하면요. 저는 세 가지 지표로 비교를 해봤습니다. 수익률, 재무제표, 검색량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그 결과는 일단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버라이즌이 좀 더 우세를 했, 우세했습니다. 재무제표 같은 경우에는 버라이즌이 좀 더 효율적으로 돈을 벌고 있었고 좀 더 안정적인 배당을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재무제표였고요. 하지만 현재 시점의 배당률은 T가 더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검색량 같은 경우에는 버라이즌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우세를 보였습니다. 어쨌거나 결과는 이렇게 나왔는데요. 이건 저도 예상치 못했던 결과고요. 참고로 저는 T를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저는 T 주주고 verizon 주식 갖고 있는 건 없어요. 어떤 댓글에서 제가 이런 글을 봤는데 이성은 버라이즌을 사라고 외치지만 마음은 에이티앤티로 향한다 라는 게 있었는데 이건 정말 공감이 됩니다. 버라이즌이 매력적인 주식이란 알겠지만 그래도 T가 좀 더 정감이 가는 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제가 최대한 좀 객관적인 데이터를 공유를 드렸는데요. 오늘 다룬 데이터는 과거에 있는 데이터고요. 향후 전망 같은 정보는 여기에 없습니다. 저도 전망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에이치비오 맥스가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것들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고려해서 투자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나 뭐 에이티앤티나 버라이즌에 대한 투자 의견, 그리고 혹시나 여기에 대해서 아시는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다른 분들도 보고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투자에 대한 판단을 하기에는 지금보다 더 많은 정보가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공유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